아, 그래요. 나 미쳤어. 근데 나 이렇게 만든 건 당신이잖아. 아빠잖아. 내가 5살도 안 됐을 때부터 이 짐승놈이랑 싸웠어. 내가 어떻게든 막 이거 뜯어내려고 별 지랄 발악을 다 했거든? 근데도 안 되는 거야. 근데 보니까 아빠를 어떻게 해야지 내가 이걸 뭐 어떻게든 살겠더라고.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? 아, 이거 아빠가 책임을 져야 할 거 아니야. 나 좀 살고 싶다고. 나 좀 인간답게 살게 해달라고. 나 좀 살게 해달라고, 이 아버지 새끼야!